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다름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송도에 있는 센트로드 오피스입니다. 여기는 지금 층수가 꽤 높은 30층 이상의 두 개를 튼 사무실입니다. 전용으로는 한 70평 정도 될 것 같고요. 초반에 이제 인테리어가 한 1억 5천 정도 들여서 다 진행된 사무실입니다. 천천히 한번 보시고, 입구 쪽에서 시작하는 여기는 이제 서류 파일 박스 두는 곳입니다. 그래서 랙이 잘 설치되어 있고, 이쪽은 이제 폰 부스로 쓰실 수 있는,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직원들 휴게실로 쓸 수 있는 곳이고요. 이와 같은 공간도 있습니다. 지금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냥 요거를 인수해서 그냥 들어와서 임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제 국전문지구역 센트로드가 바로 옆에 있어서 이와 같은 또 층수가 높아서 view를 보실 수 있고, 저 옆에 있는 게 이제 그 앞에 국전문지구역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휴게실이고요. 밑에 바닥 배선이 다 인터넷이 이제 아래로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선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이제 대표이사님 방인데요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저쪽에 이제 100인치 TV가 있어서 회의할 때 쓰시면 될 것 같고, 임원실입니다. 별도로 되어 있고요.
임원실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보증금이 한 5천에서 7천 사이, 월세가 한 500 선에서 왔다 갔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다는 게 좀 장점이 될 수 있고, 이 인테리어를 그대로 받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책상들 같은 것들도 그냥 다 쓰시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한번 나오셔서 직접 둘러보시고 조건은 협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입구 쪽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